안녕하세요. 양평가자TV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부담없는 1억대 전원주택인데요. 집안에 있는 모든 가재 도구들은 필요하시면 무상으로 양도하신다고 하니 몸만 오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집에서 면소재지까지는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있고 서울에서 1시간 정도 소요되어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기에 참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우리 집에서 바라보는 풍광은 이렇게 막힘이 없어서 시원시원합니다. 마당은 관리가 용이한 파쇄석으로 마감해서 잡풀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저 멀리 산세를 보고 있으면 뭔가 마음이 힐링되는 기분이 듭니다. 한켠에는 야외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 바로 옆에는 평상이 있어서 멋진 경관을 감상하며 휴식을 취하기 참 좋아요. 지하수는 대공으로 팠는데 우리 집만 단독으로 사용합니다. 봄이 되면 예쁜 꽃들이 마당을 장식하게 될 것 같네요. 마당 한켠에 아담한 텃밭을 갖추고 있는데요. 주택 맞은편에 추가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참고 바랍니다. 야외 화덕과 간이창고도 마련되어 있고 주택 후면은 자연석으로 튼튼하게 석축 작업되어 있습니다. 주택 뒤에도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으니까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집은 숲세권 전원주택이라 해도 좋을 만큼 무성한 수목들이 주변을 감싸고 있습니다. 양평 전원주택 급매물은 외지인들로 구성된 전원마을 내에 위치하고 있지만 그렇게 집들이 많지는 않아서 조용하게 쉴 수 있습니다. 우리 집은 끝집이라 주차를 대문 바깥쪽이나 집 앞에 하셔도 괜찮습니다. 작은 동산이 우리 집을 포근히 안아주고 있고요. 양평 전원주택 급매는 구조는 경량철골조의 깔끔한 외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택 전면에는 데크와 어닝을 설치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봐도 탁트인 조망이 정말이지 일품입니다. 그럼 이제 실내를 보여드릴게요. 현관에는 전신 거울이 부착된 붙박이 신발장과 삼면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우리 집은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기 좋게 크기는 아담한 편입니다. 거실창은 시스템 이중 통창으로 시공되어서 개방감이 좋고 데크로 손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주방에는 아일랜드 식탁과 상하부장이 있고 조리는 인덕션 쿡탑을 사용합니다. 안쪽에는 다용도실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세탁기를 놓고 팬트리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양평 전원주택 매매의 욕실도 깔끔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옆에는 우리 집의 첫 번째 침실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드레스룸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 집의 1층 면적은 11평 정도 되고 웬만한 2층 같은 다락방은 서비스 면적입니다. 이제 안방으로 사용해도 좋은 다락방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도 이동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여기가 다락방인데요. 층고가 웬만한 2층 높이라 답답하지 않고 사이즈도 생각보다 커서 침실로 사용하기에 손색이 없습니다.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다락방에서도 막힘없는 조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매물 정보를 요약해서 설명드리고 가격을 공개할게요.
본 주택의 토지 면적은 알땅만 123평으로 양평군 단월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건물은 11평인데 활용하기 좋은 다락방이 서비스 면적이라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기에 참 좋습니다. 2019년 12월에 준공되어 컨디션이 좋고 난방은 전기 판넬을 사용합니다. 본 매물에 대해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우측 상단의 매물 번호를 확인하시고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양평가자TV는 전원주택과 토지를 전문으로 하는 공인중개사 사무소이고 아직 영상으로 소개하지 못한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그 매물들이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찾아갑니다. 지금까지 책임중개하는 양평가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